이번 영상은 올 한 해 동안 열심히 활동한 동아리들, 그 중에서도 지역사회에 나가 상을 받은 동아리들의 시상이 있겠습니다.
표창장 제2020-161호 봉사부문 단국대학교 사범대학 부속중학교 2학년 박천석. 위 학생은 평소 올바르고 건전한 생활을 실천하며 솔선수범하는 성실한 청소년으로서 타의 모범이 되어 이에 표창합니다. 2020년 6월 24일 강남구청장 정순균 대신 드립니다. 상장 제2020-542호 청소년 여가권 부문 작품명 네모의 하루, 성명 청소년운영위원회 참. 위 사람은 서울특별시립 청소년활동진흥센터가 주최한 2020년 서울특별시 어린이 청소년 시민발언대 99초 청소년 근로권 여가권 영상공모전에서 참신한 아이디어로 선정되었기에 이 상장을 수여합니다. 2020년 9월 26일 서울시립 청소년활동진흥센터 소장 허정 대독. 상장 밴드부문 장려상 역삼청소년수련관 퍼플레이. 위 학생은 청소년 건전문화 장려를 위해 실시한 제21회 서울청소년 경연대회에서 우수한 성적으로 입상하였기에 이 상장을 드립니다. 2020년 11월 21일 시립중랑청소년센터 박충서 대독. 표창장 제2020-374호 2020 강남구 자원봉사대회 강남구립 역삼청소년수련관 박채린, 성하연 문화재 지킴이. 위 사람은 봉사와 나눔 실천으로 우리 이웃과 지역사회에 사랑과 희망을 심어주었으며 함께하고 배려하고 존중하는 품격 있는 강남을 만드는 데 노력하였기에 이 표창장을 드립니다. 2020년 12월 4일 강남구청장 정순균 대독. 표창장 언주중학교 조윤. 위 학생은 봉사와 나눔 실천으로 우리 이웃과 지역사회에 사랑과 희망을 심어주었으며 함께하고 배려하고 존중하는 품격 있는 강남을 만드는 데 노력하였기에 이 표창장을 드립니다. 2020년 12월 4일 서울특별시 강남서초교육지원청 교육장 김용호 대독.
상장 제1571호 본상 성명 블랭크 소속 역삼청소년수련관. 위 사람은 서울특별시가 주최하고 시립보라매 청소년센터가 주관하는 2020년 서울시 청소년 어울림마당 동아리 경연대회에서 뛰어난 기량을 발휘하여 우수한 성적을 거두었기에 이 상장을 수여합니다. 2020년 12월 5일 서울특별시장 권한대행 행정 제1부시장 서정협 대독. 상장 우수상 강남구립 역삼청소년수련관 걸스 온탑. 위 동아리는 2020년 청소년 어울림마당 동아리 우수사례 공모에 참가하여 청소년 동아리 부문에서 우수한 성적으로 입상하였기에 이 상을 수여합니다. 2020년 12월 5일 한국청소년활동진흥원 이사장 이광호 대독. 상장 역삼청소년수련관 동아리명 컬처텔링 B-able. 위 동아리는 서울특별시와 여성가족부가 주최하고 서울특별시립 보라매 청소년센터가 주관하는 2020년 서울시 청소년 동아리 활동 지원 사업에서 우수한 활동으로 청소년 동아리 문화 발전에 기여하였기에 이 상장을 수여합니다. 2020년 12월 5일 한국청소년활동진흥원 이사장 이광호 대독.
다음은 수련관에서 열심히 활동하고 있는 동아리들 중 선생님들의 치열한 투표 끝에 선정된 우수 동아리의 시상이 있겠습니다.
우수동아리 청소년 운영위원회 참, 봉사나눔 동아리 컬처텔링, 봉사나눔 동아리 비상구. 위 동아리는 강남구립 역삼청소년수련관 소속 자치조직 동아리로서 활동이 타의 모범이 되었기에 이 상을 수여합니다. 2020년 12월 5일 역삼청소년수련관장.
다음은 활동 MVP를 시상할 텐데요. MVP는 연간 활동한 자치조직 청소년들 중 연간활동 출석률, 연합활동 출석률, 동아리 내 기여도를 모두 합산하여 각 동아리 선생님의 추천과 투표로 선발되었다고 합니다. 또한 부상으로 문화상품권도 주어진다고 하는데요. 그럼 누가 상을 받았는지 함께 보시죠.
2020 활동 MVP 청소년 운영위원회 참 박조셉 황정원, 봉사나눔 동아리 컬처텔링 임은지, 봉사나눔 동아리 비상구 김현진 박주형.
봉사나눔 동아리 문화재 지킴이 최윤서, 봉사나눔 동아리 B-able 김현지. 위 청소년은 강남구립 역삼청소년수련관 청소년운영위원회 위원, 자치조직 동아리원으로서 활동이 타의 모범이 되었기에 이 상을 드립니다. 2020년 12월 5일 역삼청소년수련관장.
자, 마지막 시상입니다. 자치조직 활동 우수청소년 시상인데요. 우수청소년은 활동 MVP와 선발 기준은 동일하지만 1년 이상 활동한 청소년들 중에서 선발되었다고 합니다. 또한 장학금도 주어진다고 하는데요. 그럼 누가 상을 받았는지 함께 만나보시죠.
2020 우수활동상 봉사나눔 동아리 컬처텔링 윤가람, 봉사나눔 동아리 문화재지킴이 반수호 최연정, 문화예술동아리 블랭크 정지윤, 문화예술동아리 걸스온탑 조아현. 위 청소년은 강남구립 역삼청소년수련관 자치조직 동아리원으로 활동이 타의 모범이 되었기에 이 상을 드립니다. 2020년 12월 5일 역삼청소년수련관장.
네, 수상자분들 모두 축하드립니다. 오프닝에서 말했던 이벤트 기억하시나요? 청소년들의 활동을 응원하는 댓글 혹은 영상 시청 화면을 인증해주신 시청자분들 중 영상별 선착순 5분께 기프티콘이 발송됩니다. 많은 참여 바랍니다. 역삼청소년 수련관에는 다양한 자치조직이 존재하고 있는데요. 총 12개의 청소년 동아리가 13개의 영상을 준비했다고 합니다. 자, 그럼 역삼청소년 수련관 청소년 자치조직이 2020년 한 해 동안 어떻게 활동했는지 함께 시청하러 가보실까요? 고고고!